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예수님 이야기 제4단원의 이 시간에는 356회가 되겠습니다. 제목은 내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본문은 마태복음 10장 11절로 15절입니다. 같이 읽어보죠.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아멘. 농부가 씨를 뿌릴 때는 열매를 기대하고 뿌리는 거죠. 뭔가 수고를 하면 좋은 결과를 기다리고 하는 것입니다. 그게 맞는 것이죠. 씨를 뿌리면 반드시 열매를 거둘 수 있어야 하는 거죠. 그런데 때로는 기대했던 대로 되지 않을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망하고 좌절하고 포기하려고 하는 거죠. 복음운동의 역사도 그렇습니다. 열심히 전도하고 헌신을 했으면 예수 믿고 돌아오면 얼마나 좋아요. 그런데 그렇지 못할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14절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이 말씀을 보면은 열심히 가서 전했는데 영접하지도 않고 듣지도 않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수고했는데 듣지 않고 오히려 핍박하는 경우들도 많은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이런 상황에서 이런 말들을 하잖아요. 아유, 다 해도 소용없어. 쓸데없는 짓 하지 말어. 다 소용없어. 그러면서 포기하려고 하는 겁니다. 복음뿐만 아니라 세상의 일들도 마찬가지예요. 열심히 수고했는데 나중에 보니 수고한 만큼 열매를 맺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낙심도 되고 더 이상 하기도 싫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은 거죠. 자, 이럴 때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할까요? 두 가지의 마음을 꼭 기억을 해야 합니다. 첫째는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는 이런 자세가 필요하다는 거죠. 열매가 아니라 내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자, 이것이 참으로 중요한 마음인데요. 그래야 낙심하지 않고 계속해서 자기 할 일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17장 7절 이하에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더러 곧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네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넌 수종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감사하겠느냐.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니라 할지니라. 참 정말 대단한 말씀이에요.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밖에서 열심히 일하다가 일꾼이 집에 들어왔어요. 집에 들어왔더니 주인이 왔어? 빨리 밥 좀 차려. 얼마나 속상한 이야기예요. 열심히 일하고 왔으면 좀 주인이 다 준비해놓고 이제 왔어? 배고프지? 식사해. 이거 얼마나 좋은 보상이 됩니까? 그런데 밖에서 실컷 힘들게 일하고 들어온 종한테 이제 왔어? 왜 이렇게 늦었어? 빨리 밥 좀 차려. 배고파. 자, 그러면은 얼마나 속상하고 화나고 그럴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명령받은 것을 다 한 다음에 우리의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라는 거죠. 네. 우리가 이렇게 해야 내가 갈 길을 가는 겁니다. 혹시라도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살았는데 돌아오는 열매가 하나도 없고 속상할 때 전도해야 돼, 말아야 돼. 그럴 때 이 말씀을 꼭 기억을 하세요. 돌아오느냐 안 돌아오느냐 하는 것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고 우리가 할 일은 복음을 전하는 일이 우리 할 일이에요. 그러니까 열매가 있다 없다에 따르지 말고 그냥 내 할 일. 안 받아들여도 그래, 난 내 할 일을 했어. 이렇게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했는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고 열매도 없을 때 속상해서 아유 나 혼자 뭐하러 이 짓을 해. 나 이제 그만할 거야. 그럴 때 이 말씀을 기억하세요. 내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우리는 주님 앞에서 내 할 일을 하는 거지 뭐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칭찬을 받고 열매를 얻으려고 하는 이거 아니거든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걸려요. 실망을 하고 좌절하고 그만둬버리고. 그러니까 결국은 자기 할 일을 하지 못하고 있는 문제들이 생기는 거죠. 세상에서도 열심히 수고했는데 기대한 만큼 결과 나타나지 않고 열매가 없으면 낙심하고 포기할 때가 많죠. 그럴 때 아유 이것도 과정인데 뭐 그래 일단 하는 게 내 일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가야 되는 겁니다. 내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이걸 우리가 꼭 기억해야 돼요. 두 번째는 열매가 없어도 할 일을 한 사람한테는 주인이 상을 줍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복음을 전하고 수고했지만 아무런 열매가 없다고 해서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열매는 없어도 본인이 수고하고 그 애쓴 것들을 하나님이 다 보시는 거예요. 주인이 보시는 거예요. 그래, 열매가 없어도 너는 네 할 일 했으니까 네가 받을 상을 받아야 된다. 그래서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계속 해야 될 일들을 해야 되는 거죠. 누가 안 알아줘도 누가 몰라줘도 그래서 해야 될 일을 계속 하는 겁니다. 열심히 봉사하고 수고했어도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결과가 없다 해도 그 사람이 행한 봉사와 헌신은 반드시 상을 받게 됩니다. 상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그 일을 맡기신 주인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인정해 주는 거예요. 야, 너 그렇게 열매 없는데도 그렇게 열심히 네 할 일 다 하는구나. 그래, 너는 네 일에 대해서 상을 받아야 돼. 열심히 봉사하고 수고했어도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고 결과가 없어도 그 사람이 행한 봉사와 헌신은 상을 받는 거죠. 세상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당장 아무런 열매가 없다고 해도 그 과정이 지나가면 과정들이 합쳐져서 결국은 보상을 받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경우도 있어요. 같이 일하는 사람들인데 딴 사람이 일을 안 해. 아니, 나 혼자만 왜 그래? 저 사람도 안 하는데. 그리고 자기도 안 해버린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이것도 결국 손해보는 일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일을 한 사람에게는 결국 상을 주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요셉이 노예로 팔려갔습니다. 노예니까 뭐 열심히 일을 해야 됐겠죠. 그러나 그는 그 주인으로부터 아무런 보상을 받지 못했습니다. 나중에는 감옥에까지 갔죠. 그런데도 결국 그는 아무런 억울함에 대한 보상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냥 노예니까 일만 한 거죠. 열매는 주인의 것이 주인이 가져가 버리고 자기는 아무 열매도 보상을 받지 못한 거죠. 그런데 결국 누가 갚아줍니까? 하나님이 갚아주신 거죠. 우리는 상을 주시는 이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믿고 행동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비록 현실에서 사람들로부터 열매를 거두지 못한다고 해도 공의로우신 하나님으로부터 그 수고와 애쓰는 삶에 대해 상을 받게 되는 날이 반드시 올 것을 믿고 우리는 내가 할 일, 전도자는 전도하고 복음 전하는 거 할 일이에요. 열매 있냐 없냐? 이게 아니고 봉사, 믿는 자로서는 당연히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누가 날 알아주고 안 알아주고 뭐 이런 게 아니라 그 일을 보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세상의 일도 내가 열심히 수고해서 열매 없지만 그래도 그 과정을 통해서 얻어지는 유익들이 많고 이게 합쳐지면 나중에는 결국 수고한 것들을 다 보상을 받게 되는 거예요. 심는 대로 거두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일이나 육적인 일이나 어떤 일들을 할 때 혹시라도 열매가 없어서 낙심하고 포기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째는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둘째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상을 주신다. 한 일에 대해서 상을 주신다. 열매는 없어도 수고한 농부에게 상을 주시게 되는 거죠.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고 절대로 가던 일에 포기함이 없이 열심히 갈 길을 달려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